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구의 현장입니다. 자, 정진우 선수. 아, 천준호 선수군요. 홈런입니다. 홈런! 담장을 넘어. 와! 와! 그러면, 아, 이거는 너무 아까워요. 안녕하십니까. 엄마 나 TV 나왔어를 시전하시네. 아, 아까워요. 아, 아웃입니다. 아웃. 아, 헛스윙. 아까워요. 전준호. 아, 너무 아까워요. 와, 홈런입니다. 홈런.
야, 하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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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와, 너무 높이 떴어요. 오케이. 아.
나 양심상 못 치게 하는 거잖아, 이게. 아, 그냥 한데 스트라이크로 해야지. 아, 원래 좀 볼이랑 섞어. 이게
아.
헛스윙 아니면 절대 못 받잖아.
정성. 아. 정성! 아, 쳤는데 뒤로 갔어요.
바람을 확인할 중.
아, 쥐가 저 양심이 나를 잘 줬다 이가.
우와! 안타! 아.
아, 이건 해봐야. 아, 하자. 싱커 할게, 싱커.
소감 한번 말해주시죠.
네, 저는 커브를 던지겠습니다.
커브.
커브를 던지질 않아요. 일로 가네요, 커브네요.
커브.
이게 나다? 나 아니야? 우리 집 진짜.
소감 말해주시죠.
나 지금처럼 커브를 던져볼래. 커브 그때 어떻게 잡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오, 저.
우와! 우와! 소감이 어떠신가요?
기쁘네요.
예, 기쁘다고요?
나 이렇게 됐어. 나 커브를 한 번 더 해볼게.
아,
아랭이까지. 던지지 않아. 그럼 내가 그냥 커브로 앉아있을게. 이 둘이 잘 던져주네, 우성이가. 그냥 애는 그냥 어떻게 던지는지 모르니까 던지는. 이렇게 던진다고 했지? 아니, 뭔가 이상한데?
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끼워서. 어, 커브 제대로 됐다, 이거. 야, 이제 양심 있게 하지, 그냥. 커브가 이상한데?
아, 아.
커브가 이상합니다, 우성씨. 이게 커브인데.
재밌으십니까?
예. 그립 이건데.
그렇군요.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팔이 안 타. 빠른 사과. 아, 양심있게 던져. 너 양심있게 던지자. 직구라, 이게. 네, 너 직구 못하잖아. 너 직구 그립은 아니? 이건 직구가 아니야. 이렇게 던졌어. 포크가. 야, 직구는 그게 아니야. 이게 왜 직구야? 말이 안 되잖아. 근데 방금 너 쳤잖아. 이거 직구가 아니라 아무 그립도 아닌. 직구는 이거야. 여기는 잘해, 너.
아,
아야, 아웃입니다. 이제 진짜. 아, 이제 내가 칠래. 아니, 빨리 끝내야지, 너가. 이니 끝내야 돼. 어? 아, 너가 끝내야 돼. 빨리 끝내버린다.
아니, 야! 야, 이게 나야. 너 스윙이면 끝난 건데, 투 스트라이크.
오!
씨야, 이거 왜 포개냐?
내가 먼저 던질게. 내가 빨리 아니, 나 안 끝낼게. 아니, 그냥 해, 빨리.
머리 포개지 왜 꺼져라.
빨리 빨리.
금도, 아. 아. 아, 뒤로 갔어요.
야, 좀, 야, 여진아, 너무 뒤 옆으로 갔어. 아니, 포수 쪽으로 던질 건데 너무 옆으로 이렇게. 나 슬라이더를 한번. 슬라이더 새끼야. 이겼잖아. 오, 재밌겠다. 아니, 슬라이더 이거야. 슬라이더를 쳐 건너갈 때 직선으로 배운 정우성 선수. 와, 슬라이더 좋았다. 네, 끝났어. 슬라이더 좋다. 아, 뭐 하자는 건데? 에이, 지금 내 차례. 야, 내가 치는 거야, 내가.